안녕하십니까. 네, 청명학원 교무실장과 네, 사관반 수학을 담당하고 있는 이창훈입니다. 네, 귀한 시간 내서 참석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저는 이공이팔 대입제도 개편안 중에서 어, 수학 관련 핵심 변화와 이 주목할 점을 소개해드리고 네, 그에 따라 지금 우리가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번 개편은 현재 중학교 삼 학년 이하 모든 학생들에게 적용이 됩니다. 어, 중요한 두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첫째, 고교 내신의 평가 방식이 구 등급제에서 오 등급제로 변경됩니다. 둘째, 수능의 선택 과목이 폐지됩니다. 지금부터 이 두 가지 변화에 대하여 살펴보고 예, 그에 따라 우리가 대비할 것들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우선 대입 선발 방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대학교에서 학생을 선발하는 방식은 크게 수시와 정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단순하게 접근하면 네, 수시는 고교 내신 성적 기반으로 학생을 선발하는 방식이고요. 어, 정시는 수능 성적 기반으로 네, 학생을 네, 뽑는 방식입니다. 자, 이 중 수시 전형의 대표적인 두 가지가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입니다. 우선 학생부 교과 전형은 예, 교과 성적, 즉 이 고등학교 내신 성적만을 반영하여 선발하는 방식입니다. 다만 이 대학별로 수능 최저 기준을 요구할 수 있으며 어, 이 기준을 충족해야 최종적으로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 전형은 예, 교과 성적 외에도 비교과 활동을 반영하는 전형입니다. 어, 비교과 활동의 핵심 요소에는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즉 세특이 있습니다. 어, 세특에는 학습 태도, 수행평가 참여도, 탐구 발표 등이 기재되며 이 학생의 학업 역량과 인성적인 부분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자, 정시는 수능 성적을 기반으로 학생을 선발하는 방식입니다. 대부분의 대학이 수능 성적 백 퍼센트를 반영하지만 일부 대학은 예, 수능과 고교 내신 예, 또는 수능과 면접을 함께 반영하기도 합니다. 이공이팔 개편안에 따르면 이 수시와 정시의 모집 비율은 현행과 같습니다. 현재 전체 대학의 모집 비율은, 어, 수시가 팔십 퍼센트, 정시가 이십 퍼센트 정도이며, 어, 이것을, 어, 서울 소재 주요 십오 개 대학의 모집 비율로 좀 좁혀서 바라보면 수시 육십 퍼센트, 정시 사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결국 이 비율이 의미하는 것은, 어, 상위권 대학을 목표로 한다면 이 고교 내신과 수능 성적 모두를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바로 이 대입 선발의 두 가지 축인 고교 내신과 어, 수능의 평가 방식의 변화가 이번 개편안의 핵심입니다. 우선 고교 내신의 평가 방식의 변화입니다. 기존의 구 등급 상대평가제에서 오 등급 상대평가제로 개편되었습니다. 그에 따라 내신 등급 따기가 어, 쉬워졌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과연 그럴까요? 자, 앞에 보시는 표는 기존의 구 등급제와 이 개편안의 오 등급제의 등급별 비율입니다. 각 구간별 비율과 누적 비율이 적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구 등급제 일 등급은 상위 사 퍼센트였습니다. 반면에 오 등급제 일 등급은 상위 십 퍼센트입니다. 결국 구 등급제의 일, 이 등급 학생들이 대부분 오 등급제에서는 일 등급이 됩니다. 또한 오 등급제 이 등급 누적 비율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이는 구 등급제의 삼 등급, 사 등급을 대부분 포함한 정도이며 사실상 이, 이 등급까지가 유의미한 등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인서울대학을 목표로 하는 학생이라면 이 수학에서는 반드시 일 등급을 받아야 합니다. 자, 또한 구 등급제 한 등급 차이와 오 등급제의 한 등급 차이는 그 의미하는 게 다릅니다. 오 등급제 일 등급은 상위 십 퍼센트, 이 등급은 상위 삼십사 퍼센트로 그 등급 간 격차가 매우 큽니다. 따라서 단 일 점 차라도 이 등급이 갈라져 버리면 갈 수 있는 대학의 그룹 자체가 달라집니다. 따라서 일 등급과 이 등급 사이에 위치하는 학생들의 경우 등급 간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입니다. 반드시 일 등급이라는 각오로 공부해야 합니다. 자, 또한 기존의 교육과정에서는 이 고교 수학 과목 중 일부 과목은 절대평가 과목도 존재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개편안으로 네, 고일부터 고삼까지 모든 수학 과목이 상대평가로 개편되었습니다. 결국 에, 고교 수학 과목이 오 등급 상대평가로 전환되면서 이 고삼 때까지도 등급 경쟁을 계속 해야만 하게 되었습니다. 앞에 보시는 표가 이 고등학교의 수학 과목입니다. 어, 우선 가볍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공통 과목인 공통수학 일과 공통수학 이는 이 고일 때 배우는 필수 과목입니다. 그리고 일반 선택 과목인 대수, 미적분학, 확률과 통계는 수능시험 과목이기 때문에, 어, 당연히 이수해야 하는 과목입니다.
그리고 남은 진로 선택 과목과 융합 선택 과목이 이 실질적인 선택 과목인데요. 이 기존에는 이 진로 융합 선택 과목은 이 등급이 나오지 않는 절대평가였습니다. 따라서 고삼 때는 이러한 절대평가 과목을 들으면서 내신의 부담을 조금은 덜고 수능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모든 과목이 상대평가로 바뀜에 따라 학생들은 고삼 때까지도 등급 경쟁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제 고삼 때 수능 준비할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러니 고일 때부터 내신 공부뿐만 아니라 수능 공부까지 같이 해야만 합니다. 물론 오 등급제가 되면 이 일 등급인 학생 수가 기존에 비해 많아지는 건 사실입니다. 어, 따라서 상위권 대학에서는 이 내신 일 등급만 가지고는 학생들을 변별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추가 변별력 확보를 위해 수능 최저나 논술, 면접 등이 강화될 것이라 예상됩니다. 상위권 대학을 목표로 한다면 이 내신 관리와 함께 수능 준비 역시 철저히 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대학에 제공하는 예, 고등학생들의 성적 제공 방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원점수, 성취도, 석차 등급, 성취도별 분포 비율, 과목 평균, 수강자 수가 제공됩니다. 우리가 주목할 점은 원점수입니다. 같은 일 등급이라도 백 점에 가까운 원점수를 유지하는 것이 이 상위권 대학 진학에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똑같은 일 등급이라도 백 점이 박혀있는 일 등급과 구십 점이 박혀있는 일 등급은 같을 수가 없습니다. 일 등급에 만족하기보다는 백 점을 목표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논서술형 평가 확대입니다. 개편된 내신에서는 지식암기 위주의 오지선다형 평가에서 벗어나 사고력, 문제 해결력 등의 역량을 기를 수 있는 논서술형 평가를 확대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러한 논서술형 평가를 대비하기 위해 에, 수학적 언어와 기호를 사용한 그런 쓰기 연습도 물론 필요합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이러한 논서술형 평가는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과 그 논리적 전개를 설명하고 표현하는 능력을 평가하는 시험입니다. 이를 완전히 대비하기 위해서는 첫째, 다른 사람에게 설명할 수 있을 정도의 정확한 개념학습, 둘째, 암기 위주의 공부가 아닌 깊이 있는 사고를 바탕으로 한 심화학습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진도 빼기식의 속진학습이나 양치기식의 어, 쉬운 문제를 많이 푸는 방식의 학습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적은 문제를 풀더라도 깊이 있게 생각할 수 있는 양질의 심화 문제를 한 가지 방법이 아닌 다양한 방법으로 풀어보려 노력하는 것이 이 개정된 교육과정에 맞는 올바른 학습 방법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어, 수능 선택 과목 폐지 그리고 통합형 수능 실시입니다. 이공이팔 수능 개편안에 따르면, 어, 수능에서 선택 과목을 모두 폐지하고 모든 학생이 동일한 내용으로 시험을 보는 통합형 수능으로 개편되었습니다. 앞에 보시는 것처럼, 어, 기존에는 공통으로 수학 일, 수학 이를 보고 확통, 미적, 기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여 보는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선택 과목 없이 모든 학생들이 공통으로 대수, 미적 일, 확통을 보도록 개편되었습니다. 이때 대수는 기존의 수완, 어, 미적분 일은 기존의 수투와 동일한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국 개편되는 수학의 시험 범위는 예, 기존의 문과 수학 범위와 동일합니다. 자, 기존의 선택 과목에 있는 미적분은 예, 개편된 교육과정의 미적분 이, 즉 심화 미적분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이 미적분 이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수능에서 좋은 점수를 받기 힘들었습니다. 자, 하지만 반대로 어려운 만큼 수능에서 이 미적분 이를 선택하여 높은 점수를 맞기만 하면, 어, 표준 점수가 높게 나왔기 때문에 다른 것을 선택한 학생들보다 확실히 유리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 이과 상위권 학생들이 이 미적분 이 점수를 만들어내려고 그렇게 미친 듯이 선행을 해댔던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수능 과목에서 미적분 이가 빠졌습니다. 따라서 이제부터는 과도한 선행보다는 이 적절한 선행과 심화 위주의 공부를 하며 구멍 없이 그리고 깊이 있게 공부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자, 결국 분명한 목표는, 어, 수능 과목인 대수, 미적원, 확통의 완성입니다. 이때 분명히 우리 해야 될 것은 이 최대한 빨리 속진해서 수능 과목에 진입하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수능 과목 점수를 만드는 것이 목표라는 것입니다. 수학은 특히나 연계성과 위계성이 매우 강한 학문입니다. 따라서 중학과정의 방정식, 함수, 도형들부터 구멍 없이 밀도 있게 학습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빠름보다는 얼마나 정확히 완성하며 나가는지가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자, 지금부터 학생 개개인에 맞는 선행과 심화를 진행하며 모의고사 문제를 통하여 차차 점수를 만들어 나간다면 네, 충분히 좋은 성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담당하고 있는 상위권의 학습 방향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부모님들 중에서 가끔 이런, 이러신 분들 계십니다. 뭐 중이 때 어디까지 선행을 해야 되고, 뭐 중삼 때까지는 어디까지 끝내놔야 된다는 둥, 뭐 이런 선행 코스를 마치 명문대 진학의 공식처럼 여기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 더불어 중학과정은 최대한 빨리 선행하고 고등과정을 여러 번 돌려야 어, 고등학교 때 등급이 나올 거라고들 어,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중학과정의 심화를 통한 사고력 확장 없이 이 고등과정의 일 등급을 가리기 위한 변별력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은 정말 너무나도 어려운 일입니다. 사고력이 충분히 바탕이 되었을 때 네, 비로소 고등과정의 심화된 개념을 어, 효과적으로 이해하고 또 문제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결국 고교 일 등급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고력의 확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게다가 이런 사고력은 단기간에 길러지지 않습니다. 어, 따라서 바로 지금 초등학교 때부터 어, 깊이 있게 생각하는 훈련을 시작해야만 합니다. 자, 저희 청명학원 역시 겉핥기식 선행은 진행하지 않습니다. 심화를 바탕으로 한 깊이 있는 선행을 진행하며 네, 풀이노트와 오답노트를 통한 바른 학습을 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매달 월례고사를 통하여 복습시키고 평가하고 반복시켜 구멍 없이 밀도 있게 네, 올바른 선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반 학생들의 실제 노트와 시험지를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네, 풀이노트입니다. 어, 숙제는 네, 이처럼 풀이노트에 풀이 과정을 서술하여 어, 써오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개념 노트입니다. 어, 배운 개념들은 노트에 정리하고 여러 번 복습해야 개념, 정확한 개념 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오답 노트입니다. 오답 정리를 할 때, 어, 그 문제에 관련된 개념 중에서 어려운 개념이 있다면, 어, 그 해당 개념도 같이 정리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월례고사 시험지입니다. 아직 어린 학생들임에도 불구하고 제법 풀이 과정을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학습의 밀도를 유지하면서도 네, 빠르게 선행을 나가는 것은 사실 매우 어려운 일이지만 학생의 역량에 따라 가능한 그룹도 있습니다. 실제로 현재 초육 사관반의 경우 네, 고등학교 공통수학을 이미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어린 학생들이 빠르게 선행을 하면서도 매달 월례고사를 통과하며 완성도 있게 따라오고 있습니다. 선행뿐만 아니라 A급 수학을 통한 심화도 동시에 진행하고 있으며 어, 지금 현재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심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육 학년 S반의 경우도 십이월 개강부터 네, 중학교 이 학년 일, 이 학기 과정의 선행을 빠르게 진행한 후에 삼 학년 선행과, 어, 이 학년 심화를 동시에 진행할 계획입니다. S반의 심화 교재는 학생들의 성취도에 따라 A급 수학 뭐 또는 블랙라벨 또는 일품 수학 중에서 선택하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학교 때 상위권이 네, 고등학교 일 등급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심화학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심화학습으로 길러진 심화 탐구 습관, 문제 집착력, 깊이 있게 생각하는 습관, 어, 이 모든 것들이 고등학교의 변별력 문제를 풀 수 있는 사고력의 바탕이 됩니다. 심화까지 모두 챙긴 네, 바른 선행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선행과 심화보다도 이 시기에 더욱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교육과정이 아무리 바뀌어도 명문대 진학을 위한 최우선 요소인 이것은 바로 공부의 절대량을 늘리고 복습을 습관화하는 것입니다. 매일 일정 시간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는 습관이 네, 차후 성적에 엄청난 차이를 만듭니다. 자기주도 학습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고등과정에, 어, 고등 시기가 오기 전에 이 공부 습관만 잘 잡아놓아도, 어, 대학 입시는 절반 이상은 성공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부분은 네, 부모님의 도움이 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잔소리가 아닌 네, 관심과 응원으로 우리 아이의 공부 습관 확립에 적극적인 도움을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의 핵심만 좀 짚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첫째, 내신 오 등급제 도입. 내신 상위 십 퍼센트가 일 등급에 해당하며 상위권 대학 진학을 위해서는 단순히 일 등급을 목표로 하기보다는 원점수 백 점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자, 둘째, 논술형 및 서술형 평가 확대. 논서술형 평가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이 정확한 개념 학습과 깊이 있는 사고를 바탕으로 한 심화학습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 통합형 수능 실시, 대수, 미적원, 확통의 완성이라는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이 중학과정부터 정확히 공부시켜 완성시켜 나가겠습니다. 예전 부모님 시절의 대입 평가 시험은 예, 수능이었습니다. 어, 따라서 고일 때부터 열심히 공부하기 시작해서 어, 고삼 때 수능 잘 보면 예, 좋은 대학에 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 지금 우리 아이들의 대입 시험의 시작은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시험입니다. 고일 내신을 실패하면 이 대입의 문이 몇 개씩 닫히기 시작하는 것이 현재 입시 제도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고일 내신의 준비를 언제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지금부터 해야 합니다. 네. 결국 입시가 빨라졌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아이들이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해 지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청명학원 교무실장 이창훈이었습니다.